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나 성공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승무원의 이미지였거든요. 안녕하세요. 잔소리도 많이 하셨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워닝입니다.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나 성공했다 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바로 첫인상에서 차가워 보인다는 소리 듣지 않기거든요. 근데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 다가가기 편안한 인상을 가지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의 방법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려고 합니다. 제가 승무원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을 때 제 머릿속에 있는 승무원의 모습은 좀 항상 미소 짓고 있고 따뜻하게 웃고 있고 다가가기 편안하게 유한 인상을 가지고 있다. 이게 제가 생각하는 승무원의 이미지였거든요. 근데 저는 중고등학교 때부터 롤링페이퍼를 하잖아요. 그러면 항상 차가워 보인다, 새침대기 같다, 세 보인다, 다가가기 어려웠다 이런 이야기가 항상 적혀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체대를 갔잖아요. 남자 동기들이 많다 보니까 말투도 투박해지는 거를 느꼈어요. 이런 부분들을 좀 고쳐보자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승무원이 되지 않더라도 좀 없애고 싶은, 바꾸고 싶은 저의 인상이었어요. 그래서 신경 쓴 몇 가지가 있는데 크게 나눠보자면 표정과 말투입니다. 표정을, 저의 인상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노력들을 했냐면 첫 번째는 눈 마주치면 항상 웃으면서 인사하기입니다. 운동을 하면서 제가 가진 습관이 항상 좀 한계를 뛰어넘는 훈련을 하게 되니까 인상을 쓰고 참아야 했거든요. 이게 유한 인상을 가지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됩니다. 특히 저는 이목구비가 되게 뚜렷한 편이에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좀 인상이 강한데 그런 표정들을 자주 짓게 되니까 이 표정이 항상 좀 경직되고 굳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승무원을 준비를 하니까 미소 연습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항상 미소 짓고 오래 유지하는 그런 연습을 했었어요. 웃는 근육을 풀어주고 그 근육을 발달시키기 위해서 웃는 연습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게 내 몸에 배이고 나의 표정으로 자리 잡으려면 그냥 미소 연습만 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눈이 마주치면 항상 미소를 지으면서 인사를 하는 거를 습관을 들였습니다. 예전에는 안녕하세요 그냥 이렇게 인사를 했다면 이제는 항상 눈을 마주치고 안녕하세요. 이거는 단순히 미소 연습을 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저의 진짜 표정과 태도로 자리 잡아서 이 사람은 항상 밝게 미소 지으면서 인사하는 사람이라는 인상을 딱 심어줘요. 그리고 그 면접장에 들어갈 때 지원자들은 그냥 웃으면서 이렇게 들어갈 때 저는 면접관님과 눈을 한번 맞추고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좀 아, 안녕하세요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 좀 반가워 보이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이런 부분을 평소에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긍정적인 생각하기입니다. 이게 되게 추상적이고 당연한 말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 생각하고 평소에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격이 얼굴에 다 드러난다라는 말을 정말 신뢰를 하고 사는 사람인데 실제로 저희 회사 사장님께서 인상이 너무 좋으신 거예요. 어쩜 저렇게 인상이 선하고 웃는 인상이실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초창기 멤버였던 다른 임원분께서 저희 사장님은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 번도 화를 내는 걸 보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사장님께서 정말로 화가 나는 일이 없고 화가 안 나는 성격이고 걱정과 근심이 없어서 화를 안 내고 인상을 안 쓰는 걸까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마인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 게 이제는 나이가 들수록 얼굴에 나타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똑같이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 생기더라도 화를 내면서 주름이 생기는 사람이랑 미소를 지으면서 그 미소 짓는 얼굴대로 주름이 생기는 사람이랑 이 인상의 차이가 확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서서히 나타나는 시기라는 생각이 들어요. 회사에서 별로 친하지 않았던 분이랑 밥을 먹게 된다거나 처음 보는 분이랑 만나게 되는 경우가 생겼을 때 되게 긍정적이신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를 해주세요. 그런 거 보면 제가 평소에 생각하는 긍정적인 생각과 거기서 나오는 긍정적인 에너지와 표정이 드러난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무슨 일이든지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사용하는 단어도 긍정적인 단어들 위주로 사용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승무원도 좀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하기보다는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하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뿜어져 나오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되잖아요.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긍정적인 생각을 장착해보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음은 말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이 말투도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말투에는 이렇게 말을 하는 어투도 있지만 제가 사용하는 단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말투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단어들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된 계기가 하나 있었는데요. 스터디를 한번 간 적이 있는데 면접이랑 평소 말투랑 180도 다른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냥 말할 때 말투는 거만하고 툭툭 내뱉고 거들먹거리는 약간 그런 말투였는데 면접을 시작하니까 너무너무 예의 바른 사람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어? 뭐지? 하면서 좀 충격을 먹었거든요. 근데 답변을 하나하나 하고 질문을 더해갈수록 평소에 사용하는 말투와 언어가 나오더라고요. 이 친구가 평소에는 어떠한 말투로 이야기를 할지 제 눈에도 너무 보였는데 면접관님들 눈에는 얼마나 잘 보이겠어요. 그때를 계기로 진짜 평소에 내 말투와 단어를 조심해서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노력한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제 말투가 투박하게 변해가는 걸 느꼈어요. 민망하고 낯을 가리는 순간이 오면 평소에 제 주변에 많은 남자 동기들의 그런 말투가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장난기가 가득한 남자인 친구들이 많았다 보니까 저도 어느 순간 그런 말투를 쓰고 있더라고요. 의식적으로 차라리 배시시 웃자 이런 생각으로 민망하고 낯을 가리게 되는 순간이 오면 차라리 배시시 웃었습니다. 전에 영상 이스타항공 면접 후기에서도 제가 민망해서 배시시 웃고 합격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원래 민망하면 배시시 웃었던 사람이 아니라 저의 이런 투박하고 장난기 많은 남학생들이 쓸 법한 말투를 고치기 위해서 배시시 웃었던 게 면접에서도 나왔던 거죠. 부작용으로 조금 바보 같아 보일 수는 있겠지만 투박한 말투로 저의 이미지를 세 보이고 딱딱해 보이게 만들기보다는 차라리 바보 같아 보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으로 저는 배시시 웃었습니다. 제가 마음에 들지 않는 말투들이 나오는 순간에 웃는 걸로 승화시키면서 고쳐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말을 빨리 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오히려 제 말이 되게 느린데 제 말을 좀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이미 한번 들었어요. 근데 제가 원래는 말이 되게 빠른 사람이었거든요. 엄마가 같이 대화를 하면서 말 조금 천천히 해 라고 이야기를 할 정도로 저는 말이 좀 빠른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게 말이 빠르면 흥분을 하게 되면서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하게 될 때도 많고 차분해 보이는 느낌이 없고 항상 좀 급해 보이고 차분해 보이지 않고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잔소리도 많이 하셨었거든요. 근데 저도 좀 차분하고 유한 이미지를 갖고 싶은데 막 사람이 성격이 엄청 급해 보이고 말 빨리 해가지고 안 해도 될 말 하고 이러면은 보기 좋지 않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말을 천천히 하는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이게 면접에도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고, 중요한 단어에 조금 강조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 말이 느리다라는 거를 티가 덜 나게 할 수 있다고 해서 항상 그런 식으로 좀 이야기를 하면서 중요한 단어에 신경 쓰고 말을 좀 천천히 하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가 좀 세 보이고 투박했던 체대생이 기가 세고 투박한 체대생의 이미지를 좀 벗어나게 해준 저만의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승무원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 세 보이는 이미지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분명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런 저의 방법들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바꿔도 괜찮으니 평소에 이런 노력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안녕.